필수예제 19번, 필수예제 7번이네요. 필수예제 7번. 자, 19페이지입니다. 19페이지. 자, 어디 봅시다. A가 1, 2, 4, 8, 16을 원소로 가지네요. 이렇게. 자, 1은 반드시 갖고, 자, 1은 반드시 갖고, 자, 1 없애죠. 그래서 5에서 1 빼는 겁니다. 또 4, 8도 가져. 그럼 4, 8도 빼야지. 1 빼고 4, 8도 빼니까 얼마? 3개를 빼네요. 그래서 2의 제곱에서 얼마? 총 4가지가 나오는 겁니다. 자, 2번 적어도. 자, 우리 적어도가 있으면 뭐야? 여사건, 여사건. 중학교 2학년 이렇게 되었습니다. 여사건이 뭐야? 사건이 일어나지 않을 경우입니다. 우리 적어도가 있으면 어떻게 한다? 항상 전체에서 여사건을 뺀 게 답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원소가 5개니까 총 부분집합 개수는 2의 5제곱에서 몇 개? 32개죠. 자, 여기에서 4의 배수를 가져야 되니까 4의 배수를 안 갖는 경우가 누구야? 두 가지네. 그래서 2의 2제곱에서 몇 가지? 4가지를 빼주는 겁니다. 전체에서 4의 배수를 한 개도 안 가지는 경우 2의 2제곱, 그 답은 28이 되는 겁니다.